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어, 이번에 또 준비한 차량 또 있어요. 한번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입니다. 그래서 딜러분들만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 준비한 차는 스타리아 오밴 차량 삼십이 대 정도 어, 준비를 했어요. 자, 아주 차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만 한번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어, 생각보다 좋은 차량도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쭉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고차는 뭐니 뭐니 해도 가성비가 좋아야겠죠. 그리고 일 년 보증, 저희처럼 또 일 년 보증되는 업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보증, 일 년 보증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로 전화 주시고, 어, 차량 번호도 보신 차량 있으시면 네 자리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대략 열 대 정도, 어, 이번에 좀 괜찮은 차량을 한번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스타리아 오밴 같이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모델 이천오백칠십만 원, 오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삼 년식이죠. 이십삼 년식 팔월 삼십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들어온 날짜도 얼마 되지 않았고요. 어, 지금 이 차량은, 어, 주말에, 저번 주 주말에 가지고 왔어요. 이틀 전에 가져왔어요. 이틀 전에. 그래서 현재 지금 상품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어요. 가격이 일단 너무 싸요. 이천오백칠십만 원. 성능 점검 렌트가 없었고요. 그리고 사고 교환을 보시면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그리고 세부 상태도 자세히 보시면은 또 너무 좋아요. 이렇게 깨끗한 차 구하기 힘들죠? 이런 차, 이런 느낌. 자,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어, 다른 거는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어, 가격이 일단 너무 싸다는 거, 주행거리 대비. 자, 다음 차 볼까요? 자, 다음 모델은 좀 비쌉니다. 스타리아 오밴 모던 등급 삼천이백이십만 원. 삼천이 넘어요. 삼천이 넘어. 그 이유가 이십삼 년식이고 그리고 삼천칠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그래서 그래요. 삼천칠백 킬로미터 탄 거의 뭐 준신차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소유 보험 이력 없음. 어, 팔월 삼십일 중고차로 가지고 왔습니다. 삼천칠백 킬로미터 거의 안 탔죠. 매연 일 퍼센트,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전혀 없음. 뭐 따로 그냥 신차기 때문에 뭐 따로 뭐 만질 게 없습니다. 자, 오밴 차량. 일을 하시다가 중간에 간두셔서 차를 판매돼, 판매하신 케이스예요. 이렇게 일한 자국이 좀 나 있죠? 네, 일을 좀 하셨어요. 자, 그리고 바로 그냥 파셨습니다. 적성에 안 맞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around view가 있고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전자 파킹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고 반자율 있습니다. 자, 일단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값어치가 좀 나-, 많이 나오죠. 자, tach, built-in cam, 어, 그리고 멀티내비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가격대가 좀 이제 괜찮아요. 이천사백육십만 원, 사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이 년식 모델입니다. 팔월 삼십일 가지고 왔어요. 이 차도 이틀 전에 가지고 온 차량이고, 어, 색상은 그레이 색상이에요. 쥐색이고 오인승입니다. 그리고 모던 등급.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같이 있습니다. 자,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전자 파킹 같이 들어가고, 바닥은 약간의 사용감이 좀 있어요. 바닥은. 자, 이 차량 그래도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이 차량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매연이 이 퍼센트, 렌트는 없음. 자, 사고 교환이 있어요. 뒤에 휀다 하나 교환. 자, 미세누유가 전혀 없다는 거. 자, 이 차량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은 검정 시트를 가지고 있고, 이 차량은 이렇게 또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사백육십만 원 싸죠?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자, 계속해서 볼게요. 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자, 다음 차입니다. 자, 오인승이고 스마트 등급입니다. 색상은 이 차도 그레이 색상이에요. 그레이 색상. 색상 이쁘죠? 너무 이뻐요, 솔직히. 자, 여기는 유리, 여기는 판넬. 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이십삼 년식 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오백이십만 원. 가격 괜찮죠? 자, 그리고 오토미션이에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반자율이 있습니다. 핸들 보세요. 깨끗하죠? 자, 적재함. 오, 좋아요. 바닥 작업도 하셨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차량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이 차량 보시면 열선 시트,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기능까지는 옵션이 있어요. 자, 성능 점검 매연 일 퍼센트, 렌트는 없음. 사고 교환, 판금, 펜다 판금 하나 있습니다. 자, 세부 상태, 오호, 좋습니다. 뭐 따로, 따로 뭐 없죠? 괜찮죠? 이 차도 구매하셔도 돼요. 자, 계속 볼게요. 자, 아직 차가 더 많이 남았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이천팔백십만 원. 이 차량은 칠만 육천 킬로미터 이십이 년식이에요. 오인승 모던 등급, 블랙 휠, 휠은 싸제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유리로 되어 있어요. 전부 다 유리. 자, 매연은 삼 퍼센트, 렌트는 없음. 사고 교환, 도어에 교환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 상태를 보시면 깨끗하죠? 좋아요. 여기까지 합격. 좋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 파워 트렁크 있고요. 반자율 있습니다. 그리고 뭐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전자 파킹 있어요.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반자율까지. 자, 거기까지 옵션이 있고 열선 통풍 시트가 같이 있습니다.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이천팔백십만 원. 음, 신차가가 삼천사백 그 정도 됩니다. 밴이기 때문에 신차값 대비 막 그렇게 아주 많이 차값이 막 폭락하지가 않아요. 그게 좀 단점이지만 또 장점이죠. 자, 요 차량 다음 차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여기는 판넬, 여기는 유리, 유리로 되어 있고 이천구백이십만 원, 이십삼 년식 이만 킬로. 와우, 이 차도 주행거리가, 어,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요. 그리고 사고가 전혀 없음. 매연 일 퍼센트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전혀 없고, 그리고 세부 상태도 뭐 너무 깨끗하고, 와우, 이런 차 구하기 너무 어렵죠. 오 인승의 모던 등급. 시트 보세요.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반자율 있습니다. 그리고 뭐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전자 파킹. 와우, 좋아요. 이런 느낌이죠. 와우, 좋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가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아무래도, 어, 여러 대, 한 대만 보지 마시고 여러 대를 보시고 비교를 하시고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천이백팔십구만 원 스마트 등급 오 인승 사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이 년식이에요. 그리고 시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타이어는 좀 아쉽네요. 적재함 바닥 작업, 내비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Stop and go, 미끄럼 방지, 전자파킹. 옵션이 조금 빈약하긴 하죠. 스마트 등급이라서. 매연은 일 퍼센트, 렌트는 없음. 사고, 트렁크 교환, 그리고 여기 보시면 휀다 교환, 외판 교환만 했었고 세부 상태는 깨끗합니다. 자, 가격이 싸죠. 그 대신 이천이백팔십구만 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일단 가격이 싸기 때문에. 자, 아무래도 아직까지도 삼천만 원 넘는 차, 뭐 삼천백구십만 원, 삼천삼백구십만 원, 이렇게 삼천 넘는 차가 아직까지도 많이 있어요. 자, 너무 비싸요, 인간적으로. 비싸면 솔직히 누가 삽니까? 아무도 안 사죠. 자, 다음 차입니다. 이 차량도 한번 볼게요. 자, 오 인승이고 모던 등급 이천오백오십구만 원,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괜찮죠? 이십이 년식입니다. 색상은 이제 진한, 진한 그레이 색상이에요. 아주 진한 색상입니다. 검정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 열선 오토 홀드 기능 있습니다. 성능 점검 매연, 오, 일 퍼센트 좋아요. 렌트는 없음. 사고 교환 전혀 없죠. 세부 상태 아주 좋아요. 이런 차, 이런 차를 사야죠. 이런 차. 삼천 넘는 차량보다는 오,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 어, 삼천만 원 넘는 차보다는 오, 이런 차 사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적재함도 깨끗하고, 와우, 이런 차 마음에 들죠? 이런 차 사세요. 자, 중고차 보실 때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가격이겠죠. 가격. 자, 다음 차 볼까요? 이 차량입니다. 자, 이천삼백이십만 원 가격 괜찮죠? 이 차도 아마 금방 팔리지 않을까 싶어요. 전부 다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유리. 진한 그레이 색상, 진 그레이 색상. 오 인승의 모던 등급 스타리아 이십이 년식 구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가는 이천삼백이십만 원. 오, 좋아요. 사고 교환? 사고 교환 전혀 없죠. 완전 무사고. 자, 세부 상태도 보시면 너무 깨끗하다는 거. 이런 차 너무 괜찮죠? 진한 그레이 색상의 가죽 시트. 좋아요. 깨끗합니다. 트레드도 적당히 남았어요.
자, 하이패스는 없습니다. 블랙박스는 있어요. 하이패스 있네요, 여기. 자, 이 모델 반자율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은 다 있어요. 적재함의 공간, 자, 좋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자, 모던 등급이고 열선 시트는 옵션이 들어갑니다. Stop and go, 뭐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전자 파킹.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제가 오밴 차량을 어, 추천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많이 많이 제가 골라드릴게요. 감사합니다.